아, 좀 받아라. 아, 씨. 아, 왜라니까. 에이씨. 아니야, 아니야. 어,
어, 어, 어떡하지? 어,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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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.
아, 나 이거 어떻게 해? 너 저, 젖었는데 이게 다 젖어가지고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나 오빠 집이 여기 근처지?
어.
나 오빠 거 티 하나만 빌려주면 안 될까?
그래, 가자.
아저씨.
어! 어, 깜짝! 채원아!
서, 선생님.
싸갔지. 아, 전화를 받아야 뭐 오해를 풀든가 말든가. 아.
누구길래 전화 안 받니?
아, 스팸이야.
근데 왜 집에 안 가? 왜 자꾸 여기 있는 거야?
응, 여기가 우리 집이잖아.
아, <laughs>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저, 음, 혹시 그 백서방하고 싸?
아빠, 나 잠깐만 나갔다 올게.
어, 어, 그래. 금방 들어올 거지? 야, 싸운 것 같은데. 야, 이거 말이야. 어, 사돈, 채원이하고 백서방하고 싸운 것 같은데 뭐 들은 거 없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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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, 통해보고 연락 줘. 어, 그래, 그래. 하, 그 진짜 뭐가 있는데 말이야.